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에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하여 종종 시간을 허비하고 의미 없이 보내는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깨닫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뜻을 올바르게 분별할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이 단순히 우리의 귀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며 이 시간을 통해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가 후회하는 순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내가 조금만 더 노력했더라면, 그때 그 사람에게 사랑을 더 표현했더라면, 그때 그 결정을 내리지 않았더라면. 하지만 시간은 결코 뒤로 가지 않습니다. 한번 지나간 시간은 절대 되돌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만약 오늘이 여러분의 마지막 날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오늘이 끝난 후 더 이상 시간이 주어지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지금까지 허비했던 시간들, 의미 없이 보냈던 순간들이 얼마나 아깝게 느껴질까요? 하지만 우리는 보통 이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시간을 낭비합니다. 시간은 신비로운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주어지지만 그 가치는 사람마다 다르게 평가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하루가 영원과도 같고 어떤 사람에게는 10년이 한순간처럼 느껴집니다. 같은 24시간을 살아도 누구는 후회하며 살고 누구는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우리가 후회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의 시간이 허비되지 않고 영원한 가치로 변화될 수 있을까요? 바로 오늘 말씀 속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란 때가 악하니라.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함께 고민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시대는 악한 시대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악한 시대라고 단언합니다. 그리고 이 말은 단순히 바울이 살던 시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인류의 역사는 언제나 죄와 타락으로 인해 하나님을 거스르는 시대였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죄악이 가득 차서 하나님께서 홍수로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역시 음란과 탐욕으로 인해 멸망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우상을 섬겼고 결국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도 세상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과거보다 더 나아졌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이 시대는 점점 더 하나님을 거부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진리가 무너지고 거짓이 진리를 가장합니다. 죄는 미화되고 거룩함은 조롱받습니다. 사람들은 쾌락과 물질만을 좇으며 영혼의 가치는 점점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청소년들과 젊은 세대의 삶을 보십시오. 그들은 가치관의 혼란 속에서 방황하고 있습니다. 인터넷과 SNS가 그들에게 잘못된 기준을 제시합니다. 외적인 성공과 인기를 위해 자신의 영혼을 팔기도 합니다. 이 시대가 악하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그저 세상의 흐름 속에서 떠내려가고 맙니다. 하지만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즉, 세상의 흐름 속에서 시간을 구속하라는 것입니다. 세월을 아끼고 시간을 구속하라. 바울이 세월을 아끼라고 말할 때 이것은 단순히 시간을 절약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원어를 보면 이 표현은 시간을 구속하라, 건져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원한 가치로 바꾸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시간이 강물처럼 흘러간다면 우리는 그 시간을 그냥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시간을 건져 올려야 합니다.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의미 있는 시간으로 변화시켜야 합니다. 헬라어에는 두 가지 시간 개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크로노스, 즉 물리적인 시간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24시간, 1년, 10년 같은 개념이 바로 크로노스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개념인 카이로스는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특별한 시간, 영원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무의미하게 살아간다면 그것은 결국 흘러가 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시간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면 그 시간은 카이로스로 변화됩니다. 즉, 하나님의 시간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어떻게 시간을 구속할 것인가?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시간을 구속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과의 시간을 우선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 없어서 기도를 못해요. 바빠서 말씀을 읽을 수 없어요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시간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우선순위가 잘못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스마트폰을 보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릴 때 우리의 하루 전체가 하나님의 시간으로 변화됩니다. 둘째, 무의미한 시간을 줄이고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하루를 돌아보면 얼마나 많은 시간을 헛되이 보내는지 알 수 있습니다. SNS를 보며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고 TV 앞에 앉아 시간을 낭비하고 쓸데없는 걱정과 불안 속에서 시간을 허비하고 있습니다. 셋째, 영원한 가치를 위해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결국 이 세상은 지나가고 맙니다. 우리는 사랑을 베푸는 일, 복음을 전하는 일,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시간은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귀한 자원이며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세월을 아끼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시간은 그저 흘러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시간을 구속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의 시간을 의미 있는 시간으로 변화시켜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이 있습니다. 그것을 그냥 흘려보낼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 의미 있게 사용할 것입니까? 오늘부터 결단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간을 변화시키시고 우리의 삶을 영원한 가치로 채우실 것입니다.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주님 안에서 의미 있는 시간으로 변화시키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시간을 그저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가치를 위해 사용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살아가지만 그 시간들을 카이로스로 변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매일 아침 주님을 먼저 찾게 하시고 우리의 하루가 주님의 계획과 뜻 가운데 온전히 쓰임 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남은 시간들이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